오늘 말씀의 제목을 주보에 뭐라고 했죠? 동상이몽이라고 했는데 조금 더 쉬운 제목으로 가면 좋겠다 했습니다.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버려야 얻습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Suffering First, 고난이 먼저다라는 뜻이죠. 오늘 우리 외식한다. 그러니까 둘이 다 신이 나가지고 부부가 외식할, 외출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각각 원하는 스타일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벌써 근데 어디 가지? 에서부터 다툼이 벌어지고 결국 이곳도 저곳도 못 가는 일들이 부부 사이에 있습니다. 뭐 우리 얘기는 아니고요. 사람들은 뭔가 꿈을 꾸고 같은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서로 다른 기대를 가지고 서로 다른 소망을 가지고 달려갈 때가 참 많더라. 그렇습니까? 오늘 바리새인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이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의 나라를 꿈꿀까요? 여러분, 천국이 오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왔으면 좋겠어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인생이 힘든 겁니다. 그런데 좀 천천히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지금 인생 좋은 겁니다. 바리새인들도, 바리새인들도, 바리새인들조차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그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언제 옵니까? 그런데 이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왔을 때의 그림은 한마디로 민족 해방이에요. 지금 자기들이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삶을 살고 있지만 사실은 로마가 통치하는 세상에서 길을 못 펴는 거죠. 자기 민족 중에는 우수한 사람으로 대접받는 삶을 살지만 사실은 로마인들의 통치하에서 길을 못 펴는 삶이 싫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오면 더 길을 펴고 세상을 호령하며 세상의 것을 마음대로 주무르며 더 호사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겠거니 기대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오면 어떤 모습일 것 같아요? 모든 게 좋을 것 같습니까? 꿈의 그날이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캘린더에 안 나온다. 몇 년, 몇 월, 며칠, 꼭 이단들은 그렇게 말을 하죠. 그날 하늘에서 불비가 떨어진다. 그날 주님 오시니까 어디로 모여라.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하셨는가? 꿈의 그날은 이미 너희 안에, among you, 너희 중에 임했다. 유대인들을 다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의 날이다. 구원의 날로 시작된다. 그러면 누구와 더불어 오겠습니까? 누구? 메시아, 구원자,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되는 겁니다. 메시아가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인정하지 않지만 지금 질문을 받고 있는 예수님이 메시아잖아요. 구원자가 왔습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습니까? 시작 안 됐습니까? 이미 이 땅에 임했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또 다른 말로 하면 <laughs> 이미, 여전히. 다 같이 해봅시다. 이미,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는데, 이미 임했는데 여전히 그 나라에 대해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여전히 그 즐거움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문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질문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는 질문은 그 나라의 즐거움에 참여할 기대, 기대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대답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 밖에서 살고 있다. 이미 꿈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져서 그 꿈속에 꿈 같은 세상에 살아가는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있는 반면에 여전히 세상 꿈을 꾸는 너희 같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 못할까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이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꿈을 아는 사람들은 이미 자기들의 꿈을 버린 사람들이에요. 세상 단꿈을 깨고 이제 하나님의 꿈을 현실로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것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맛을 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인들은 귀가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종교인들은 입이 살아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말해요. 꿈도 꿉니다만 그들은 듣기보다 말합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맛봤어요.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제 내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수준의 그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더 알기 원해서 귀 기울입니다. 여러분, 귀가 살았습니까? 입이 살았습니까? 저마다 다 자기 길을 열심히 가고 있어요. 왜 그 길을 갈까요? 자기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마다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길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꿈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꿈을 현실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입보다 귀가 살아있어야 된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꿈과 사람의 꿈 차이가 뭘까요? 하나님의 꿈은 거룩한 꿈입니다. 모두를 살리는 꿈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꿈은 자기가 잘 되는 꿈이에요. Selfish, 이기적인 꿈입니다. 그렇게 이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세상입니다만 동상이몽이라 저마다 다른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질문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언제? 누가 했죠? 바리새인들이 했어요. 성경 박사들이 했습니다. 성경 말씀 나름대로 잘 지키는 사람들이 했어요. 그 질문에 대해 하나님의 나라는 하고 답변을 간단히 하신 주님이 스탑 하시고 제자들을 향해 돌아서셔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종교인들에게는 거기까지밖에 대답을 안 해주세요. 왜? 더 해봐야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관심, 자기들의 기도, 자기들의 꿈과 관계되는 것에는 귀 기울이지만 예수님의 대답이 벌써 자기들의 꿈과 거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더 말해줘봐야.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돌아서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해력의 소화가 있, 소화, 이해력의 차이가 있죠. 소화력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왜 그들이 더 이상 들리지 않을까요? 그들의 귀에 깨고 싶지 않은 단꿈 한참 꾸고 있거든요. 그러나 진정 신앙인들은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생각도 꿈도 못 꿨던 새, 너무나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